안녕하십니까, 빠식이의 앉쿡방 빠식입니다. 자, 오늘은 한식 중에서 제일 기본인 김치찌개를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
어,
심한 냉동 오지고요. 오, 야, 역시 싱싱합니다.
아, 방금 잡은 것 같네요.
예, 싱싱합니다. 또또또또또 또또또또또. 여기 뜨겁나?
응.
오, 됐다. 이제 쪼개집니다. 네. 또또또또 또또또또또 또또또. 자, 고기가 어느 정도 익었군요. 돈돈 또로돈.
떤떤 따라란 따라란.
잠깐만, 김치 안 열린다. 어떡해? 벌써 맛있는 냄새 나는 것 같아.
김치 폭탄.
자, 저희 집 김치 끝. <laughs> 김치 너무 많이 넣었나? 김치가 어떻게 하면 익은 건데? 좀 노란색이 진해야겠지?
저 혹시 요리하시는 거 본인 아니세요? 제 아바타신지.
자, 원래 매운 거에는 설탕이 들어가주면은 조금 맛있어진다는 풍문을 들었습니다. 오, 냄새 진짜 그럴싸한데?
저거 어디 그렇게 보시는 거예요?
아, 밖에 경치가 좋네요. <laughs> 자, 간장을 조금 넣어줍니다.
그 간장 조금만 넣었으면 좋겠어요.
네.
그 간장 너무 맛이 강해요.
아, 그런가요?
네.
그러면 조금만 넣어줘야죠. 얘는 조금만 이따가 넣어줄게요.
그건 뭔데요?
뭐냐? 루미큐. <laughs> 자, 요거는 마늘입니다.
조금 이따가 넣는다면서요.
이야, 벌써 두부가 으그러졌습니다, 여러분. 오, 요 정도만 넣어줄게요.
다 넣은 거 아니에요?
더 넣어도 되겠네?
저건 안 넣어놓고 뭐 햄치 밥 줘요?
불쌍해 두부. 얘 좀 버려주세요. 드디어 마지막 그릇 하나만 남았어.
아.
나 함께 솔로. <laughs> 할머니 도와줘. <laughs> 잠시만요. 할머니 사랑해. <laughs> 뚜루둔 둔뚜 뚜루두 뚜뚜 뚜루두. 야, 뚜뚜 뚜루두 뚜뚜.
응? 어? 뭐지?
어떠세요?
오, 진짜 맛있네요.
<laughs> 와, 아, 이런 거 보면 진짜
음.
요리 신동 소리 들어야 되는가 이거?
진동 소리 듣기엔 좀.
아, 근데 진짜 맛있다. 두부에 간이 뱄어요.
아, 사골 곰탕 빨이 장난 아닌 것 같습니다. 역시 사골, 역시 대기업. 또 온다. <laughs>
이건 너무 맛있어서 우는 눈물이 안 흘러요.
진짜 울어.
와. 아, 할머니 해냈어. <laughs> 우리 요번에 이렇게 정리하죠.
뭐야?
비비고의 대기업과 <laughs>
할머니의 콜라보. <laughs>
할머니의 고추장. 견인 수준, <laughs> 견인 수준, <laughs> 견인 수준. <laughs> 넣으세요.
바닥에 떨어져 있는 청양고추 보고 <laughs> 넣으라고.
와. 솔직히 내가 만들었죠 맛있다.
맛있다. <laughs> 알았다고.
아니 그냥 내가 만든 과정 딱 빼고 여기 딱 비주얼만 봤을 때 강영식이 만든 줄 알겠나?
뭐.
맞지? 집 생각나지 않나? 고향 생각.
아, 그 정도는 아니다.
<laughs> 너무 오버했나? 오케이 오케이.
아, 또 선 넘네.
인정 인정 인정. 방금 건 좀 넘었다. 자, 고기하고 두부. 여기서 마무리할까요?
<laughs>
와, 진짜 맛있다.
근데 왜 자꾸 울어?
저 엄마 보고 싶어질라니까 자꾸.